자, 오늘은 이제 포도 선진지 견학 차원에서 이제 중국 이제 연태에 나와 봤는데요. 자, 요렇게 지금 현- 연태 포도 어 이제 농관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중국 정부에서 연태에서 하는 이제 예, 실증 포장이 되겠는데요. 어?
음. <laughs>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회장님 안녕하세요. 야, 저, 저 계령에 그죠?
예, 예.
그 신순애회장님 생활 개선회.
예, 맞아요. 예, 예.
야, 생계는 어쩌시고 중국은 어쩐 일이세요 여기?
아, 오늘 포도 견학이 있어가지고 신랑하고 같이 왔어요.
어, 예. 야, 요 이제 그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이제 인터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야, 요즘 뭐 어, 어떤 목적으로 좀 오신 거예요, 지금?
예, 예. 아, 이제 지금 중국에서 포도, 홍엔, 뭐, 미화이가 어, 있다고 해서 어, 보러 왔, 왔어요.
예, 예, 예. 아, 신품종.
예, 예. 신품장 김천의 어, 빨간 포도.
아,
예, 예.
어, 그렇구나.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는?
이거는 여기 중국에서 어, 샤인머스캣.
예. 아, 중국에서 재배한 샤인머스켓.
예, 예.
야, 지금 이게 지금 한국하고 날씨는 좀 다른 것 같은데, 시원한 것 같은데.
어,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어, 그런데 날씨는 다르다, 그죠?
태풍이 올랐나 봐요. <laughs>
<laughs> 요, 오셨는데, 연수 오셨는데, 간단하게 좀, 짧게 좀 한마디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아, 예, 우리 신랑이 오네요.
어, 소감. <laughs> 지금 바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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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아, 중국에 오니까, 그, 그 뭐지?
예.
그, 이때까지 김천에서는 너무 더웠는데 여기 오니까 뭐 너무너무 시원하고, 어, 좋아요.
예. 예.
<laughs>
아, 아까 조금 전에 언급하신 이제 그 뭐 랑만 홍해, 뭐 미야익 하는 거, 여기는 지금 이제 실증 포장에서 못 받고 농가 현지에서 볼 예정이다, 그죠?
홍해, 예, 예. 미화이. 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근데 김천이나 중국이나 이렇게, 어, 시- 포도 실정이 비슷한 것 같아요.
나중에, 예. 네. 아, 사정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예.
여기도 가격이 김천이나 여기나 이렇게 많이 뭐 떨어지는, 김천에 떨어진 만큼 여기도 수요가 많으니까 또 떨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뭐 일본, 중국, 한국 우리 이렇게 비교해 보면 가격도 좀 떨어지는 추세고, 그죠?
예, 그렇죠.
생, 어, 생내는 것도 그죠?
김천,
쉽지는 않은 실정인 것 같고.
예, 예, 쉽지가 않고. 그래도 샤인이 중국에도 제 인기가 많아요.
아, 그죠? 아, 그럼 우리 또 생계 또 회원분들 인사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 제가 생계 이제 행사가 시월 사일 날 있는데도 뭐 또 어제도 뭐 행사가 있었는데 참석도 못, 못하고 어, 못하고 어, 중국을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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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가서 이제 열심히 생활개선회 고맙습니다.
네, 나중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단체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단체. 와.
영지라.
자.